성서침례교회가 주최하고 한국성서침례교회가 주관하는 성서침례교회 세계선교대회가 오는 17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를 주관하는 한국성서침례교회 회장 김우생 목사는 이번 대회가 성서침례교단의 선교 현주소를 확인하는 자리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효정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목사님 중요한 행사를 지금 앞두고 계세요.
네.
이번 행사의 취지가 궁금합니다.
이번 행사는 3월 14일부터 17일까지 있게 되는 행사입니다.
네. 네. 네.
이것은 성서침례 교회들이 주님의 지상명령을 수행하기 위하여 각 세계 각 곳에서 복음 전도의 일을 하시는 선교사님들, 목사님들이 그 나라를 대표해서 한국에 오시게 됩니다.
네. 행사가 굉장히 클 것으로 지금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5년 만에 한 번씩 열리지요.
네, 이 국제 친교회라고도 하죠. 글로벌 미팅인데 세계 선교를 중심으로 해서 모입니다.
예.
예, 사실 5년마다 모이는 거로서 5년 전에는 세부 필리핀에서 모인 적이 있고요.
네.
이번에는 한국에서 모이게 됐습니다.
네, 참 기대가 되는데요. 굉장히 다양한 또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저는 들었는데, 이제 설교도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하시고 또 여러 가지 한국 문화를 알리는 행사도 준비되어 있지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를테면은 선교를 할 때 다양한 문화 속에 선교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선교의 cross-cultural ministry라는 말을 또는 미션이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까? 다 선교 지역에.
네.
그래서 우리가 동일한 문화권에서 복음을 전할 때 전도라는 말을 사용하지만은 타 문화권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선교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네. 선교. 네. 네.
그래서 여기에 이 선교를 하는데 한국에서 개최되기 때문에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매일 저녁 6시 반부터 7시까지 있는데요. 첫날 저녁 같으면 화관무, 우리 한국의 고유의 그 악기의 연주 등등, 그리고 그 다음 날은 태권도 시범 등등, 또 셋째 날 저녁에 되는 마당놀이 등등 궁중음악으로서 어떻게 전해졌는가를 저희들 서로 나누는 이런 복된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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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교나 또 사역 보고, 사역 나눔의 시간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세계 각 대륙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오시지요?
예, 각 대륙을 대표해서 regional video라고 해서 지역의 비디오를 보여주는 순서도 있습니다.
네. 네.
예를 들자면은 아프리카, 그 다음에 유럽, 그리고 아시아, 그 다음에 라틴 아메리카 등등 이렇게 이런 순서가 있고요.
네.
그뿐만 아니라 각 지역을 대표하고 하는 선교사님들의 선교 보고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 네. 설교에 대해서 또 일반 우리 성도님들도 굉장히 기대를 갖고 계시는 부분인데 어떤 분들이 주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예. 목사님이나 선교사님들만 참여하는 게 아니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알고 거듭난 그 모든 분들이, 그 교회들이 함께 다 참여해야 되기 때문에 한 분 한 분이 선교사적 의미에서 소중한 가치가 있는 참여라고 저희들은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누구시든지 오셔서 함께 할 수 있도록 문이 열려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또 향후 일정과 계획이 또 굉장히 궁금해요.
요즘 여러 가지 불안한 정세들이 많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러나 우리는 오래전부터 아직 문이 열리지 아니하는 우리 북방에 있는 사랑하는 이들에게 복음이 전해질 수 있기를 저희들은 간절히 소망해 왔습니다.
네. 네. 이번 선교 대회가 은혜를 또 나누고 또 많은 결단들이 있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